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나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오늘 부를 찬송은 484장 내 맘의 주여 소망 되소서 이 찬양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읽으면서 자꾸만 뒤돌아보면서 생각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정말 이 신앙, 진리에 대한 아주 천재적 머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바로 그리스도께서 건져내셨다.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생명의 성령의 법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영을 따라 살아야 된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요. 바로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상속자이다. 이거 영광스러운 것이다. 그런데 현존에서, 지금 여기서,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고난도 있다는 것이죠. 영광도 있고 고난도 있다. 그래서 말씀한 것입니다. 17절에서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양자가 되어서 상속자가 되어서 영광스러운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되었다. 옛날에 주일학교 아이들하고 함께 찬양할 때 이렇게 찬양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 왕자 됐네, 왕자 됐네. 예수 믿고 공주 됐네, 공주 됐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렇게 즐겁고 영광을 가지고 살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 시대는 어떠했습니까? 마찬가지죠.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참 찬양 있는 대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이렇게 찬양하면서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영광만 있었습니까? 기쁨만 있었습니까? 아니죠. 아주 혹심한, 혹독한 핍박이 있고 반대가 있고 환난이 있었죠. 즉 고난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 영광과 함께 우리는 고난도 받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I can believe and every highway for much more than this.
믿음의 영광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광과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것입니다. 18절. 여러분 잘 기억해 주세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나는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I believe my way, way.
지금 여기 고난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죽음이 있습니다. 핍박이 있습니다.
I through again, again, to God.
그러나 생각해보면 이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전혀 비교조차도 될 수 없는 그런 것이다.
I believe more than I yet to and so through without exception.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우리의 영광은 이 세상의 어떤 고난과도 좋게 비교할 수 없는 더 빛난 것이며 더 영광스러운 것이며 더 은혜로운 것이며 더 찬란한 것이다.
Highway is powerful, is
이 믿음을 가져라. 19절 말씀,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나타나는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and on the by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I believe my way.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조물이 이 땅에서 여러 가지 면에 굴복하고 사는 일이 많이 있는데 그것은 왜 그럴까요?
This was I to you, that I know more than I can do, but
굴복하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 이 말이에요. 세상의 정치의 권력과 돈의 권력과 명예가 우리를 굴복하게 하죠.
when there was so I you.
그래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 죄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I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 죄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을 갖기를 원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25분.
아무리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정말로 바라는 것은 이 피조물이, 이 피조된 인간이, 죄인인 인간이 썩어져서 죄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되기를 바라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바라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과 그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 이게 내가 바라는 것이고 이 피조물이 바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바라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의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영광이냐 하는 것을 더 깊이 느끼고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의 실존이 어떻습니까? 힘드십니까? 어려우십니까? 아프십니까? 절망됩니까? 그래도 현재의 이 고난보다는 하나님의 자녀된 영광, 그리고 장차 나타날 하나님의 축복의 영광, 이것이 훨씬 더 큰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도 이 땅의 많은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로 나타나기를 바라고 기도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현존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